아빠, 야구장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음, 그건 말이지. 여기가 마치 작은 유토피아 같기 때문일지도 몰라. 유토피아는 모든 사람이 평화롭고 행복하게 지내는 상상의 나라야. 현실엔 없다고도 하지. 그런데 야구장에 들어오면 정말 그런 세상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 사람들이 줄을 서고 질서 있게 표를 사고 같은 유니폼을 입고 응원하러 가는 이 모습. 뭔가 특별하지 않니? 오늘은 너한테 야구장 안에 숨어있는 유토피아 이야기를 들려줄게. 여기 봐. 다들 모르는 사람들인데 같은 팀 유니폼을 입고 한 방향으로 응원하고 있어. 아줌마, 아저씨, 아이들, 외국인도 있어. 평소엔 인사도 안 할 사람들이지. 근데 지금은 홈런에 박수치고 하이파이브도 하고 있어. 같은 팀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순간적으로 친구가 된 거야. 서로 다르지만 하나로 연결되는 느낌, 그게 유토피아야. 심지어 옆 사람한테 과자도 나눠주고 웃으면서 이야기도 해. 현실에선 보기 힘든 모습이지만 야구장에선 자연스럽게 벌어지지. 이제 그라운드를 보자. 선수들은 각자 자기 포지션을 지키고 있어. 투수는 공을 던지고 포수는 받지. 타자는 치고 내야수는 공을 잡을 준비를 해. 야구는 한 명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각자 맡은 역할을 충실히 할 때 팀이 비로소 완성되지. 플라톤이라는 철학자는 말했어. 모든 사람이 자신에게 맞는 일을 할 때 그 사회는 가장 조화롭다고. 야구는 바로 그 철학을 보여주는 스포츠야. 내 자리를 지키고 남을 존중하면서 하나의 팀이 되는 것. 이건 작은 이상향의 모습이야. 경기가 끝났어. 우리가 응원한 팀이 졌지만 사람들은 박수를 치고 있어. 야구의 멋진 점은 결과보다 과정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야. 졌다고 화내는 대신 수고했다며 박수치는 팬들, 이긴 팀에게도 박수를 보내는 선수들. 여긴 진짜 유토피아처럼 보이지 않니? 갈등 없이 서로를 인정하고 정정당당하게 겨룬 결과를 존중하는 것. 현실에선 작은 차이에도 다투지만 야구장에선 다름을 받아들이는 문화가 있어. 그런 문화를 지켜내면 현실 속에서도 유토피아는 가능할지 몰라.
그럼 아빠, 우리 반도 야구장처럼 만들 수 있을까?
정말 좋은 질문이야. 아빠도 그걸 늘 생각해. 우리 반, 우리 가족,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야구장처럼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 시작은 아주 작아. 규칙을 지키고 서로의 역할을 인정하고 남을 미워하지 않는 것. 실수해도 이해해주고 잘하면 칭찬해주는 마음. 그 마음들이 모이면 현실 속에도 유토피아가 생길 수 있어. 야구는 그냥 스포츠가 아니야. 우리가 바라는 세상을 잠시나마 경험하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아빠는 야구장을 좋아해. 그리고 너도 그걸 느껴준 것 같아서 정말 기뻐.